청취자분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좀 깊이 살펴볼 본문은 요한복음 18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핵심은 이거 같아요. 예수님께서 그 겟세마네 동산에서 그냥 잡히신 게 아니라 스스로를 내어주셨다.
음,
이 점인데요.
맞아요. 공관복음서랑은 좀 다른 관점이죠. 거긴 예수님의 고뇌가 좀 더 부각되는데.
네, 그렇죠. 베드로 얘기랑 신문 과정도 중요하고요. 바로 시작해볼까요?
네. 배경을 먼저 보면 예수님이 제자들과 기드론 시내 건너편 동산에 계셨어요.
아, 거기가 겟세마네인 거죠. 요한은 이름을 딱 말하진 않지만.
네, 그렇죠. 늘 가시던 곳이라 유다도 잘 알고 있었고요.
근데 그 잡으러 온 무리가 와, 상당하더라고요.
네, 군인들, 또 대제사장이나 바리새인들 아랫사람들.
심지어 천부장까지 언급되잖아요. 1,000명 이상일 수도 있다, 뭐 이런 해석도 있던데.
무기에 등불, 횃불까지 다 갖추고 왔죠.
아니, 한 번중에 예수님하고 제자들 몇 명 안 되는데 왜 이렇게까지 대규모로 왔을까요?
아마 저항을 예상했거나 아니면 그 예수님의 어떤 능력, 그런 걸 좀 두려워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겠네요.
여기서 이제 중요한 포인트가 예수님께서 자기에게 닥칠 일을 다 아시고 먼저 나아가셨다는 거예요.
아, 다 알고 계셨다?
네, 이 해설서에서는 이걸 강조해요. 우리가 미래를 모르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이 모든 고난까지 다 아시고 또 이게 당신의 계획 안에 있었다는 거죠. 그분의 어떤 신적인 면모, 주권, 이걸 보여주는 겁니다.
그냥 예견이 아니라 계획의 일부로 받아들이셨다.
그렇죠. 예정된 구원 계획이었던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먼저 누구를 찾느냐?
네. 그들이 나사렛 예수라고 하니까
내가 그니라. 영어로는 I am he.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와, 그 무리가 뒤로 물러나서 땅에 엎어졌다고요?
네, 맞아요. 이게 굉장한 장면이죠.
이게 뭘 의미하는 걸까요? 그냥 놀라서?
단순한 자기소개를 넘어서요. 이 내가 그니라는 표현이 구약에서 하나님이 자신을 계시하실 때 쓰던 표현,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이걸 떠올리게 하거든요.
아, 그런 신적인 권위의 선포로.
네. 그래서 그 권능 앞에서 사람들이 압도당한 거죠. 사실 원하셨다면 뭐 천사 군단 부르실 수도 있었겠죠.
그렇죠. 히스기야 왕 때처럼.
네. 근데 이사야 53장 예언처럼 우리 죄를 대신 지시는 그 대속적 죽음, 그 목적을 위해서 스스로 순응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나약함이 아니라 의도된 자발적 내어준이다.
정확합니다. 위대한 목적을 위한 선택이었던 거죠.
근데 그 순간에 베드로는 또 굉장히 인간적인 반응을 보여요. 칼을 빼서 말고의 귀를 딱.
아, 네. 그렇죠.
대제사장 종 말고.
예수님이 바로 막으시죠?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않겠느냐.
네, 꾸짖으시죠. 뭐 다른 복음서 보면 그 귀를 또 기적적으로 고쳐주셨다는 얘기도 있고요.
아, 그랬을 수도 있겠군요.
그 후에 이제 예수님이 끌려가시는데 순서가 있죠. 먼저 전직 대제사장 안나스.
아, 가야바의 장인인.
네, 그 다음이 당시 대제사장 가야바, 그리고 마지막으로 로마 총독 빌라도 이렇게 넘어가죠. 베드로가 부인하는 사건은 예수님이 안나스 집 뜰에 계실 때 일어납니다.
베드로랑 다른 제자 한 명이 멀찍이 따라가는데 그 다른 제자가 아마 요한?
네, 그렇게들 보죠. 대제사장이랑 아는 사이였다고 하니까.
대 첫 번째로 부인하는 거잖아요.
네, 처음엔 약간 얼떨결에?
그랬을 수 있죠.
근데 이게 점점 심해지죠.
맞아요. 해설을 보면 다른 복음서 기록들을 종합해서 보여주는데 처음엔 슬쩍 부인하다가 나중에는 막 저주까지 하면서 강하게 부인하게 돼요.
말고의 친척까지 나타나서 막 추궁하고.
네, 너도 그와 함께 있는 걸 봤다. 이러니까 더 궁지에 몰린 거죠. 그러다 결국 예수님 예언대로 닭이 울고.
누가복음에는 그때 예수님이 돌아서 베드로를 보셨다고.
네, 그 장면이 참 베드로에게는 결정적이었겠죠. 그 시선 앞에서 예수님 말씀이 기억나서 밖에 나가서 심하게 울었다고 하잖아요.
그렇게 막 장담했던 베드로인데 왜 무너졌을까요? 그리고 또 궁금한 게 예수님은 왜 나를 찾거든 이 사람들은 가게 하라고 제자들을 보호하셨을까요?
이게 다 예수님의 사명이랑 연결돼요. 예수님의 죽음은 그냥 죽음이 아니라 우리 죄를 대신 짊어지는 대속의 죽음이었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제자들은요?
제자들은 살아서 예수님의 부활을 보고 그걸 증언해야 할 사명이 있었어요.
아, 증인이 되어야 하니까
네, 만약 그때 제자들이 같이 죽었다면 그건 그냥 죄의 삯은 사망이라는 결과, 그냥 허무한 죽음이 됐을 거예요.
의미가 다르죠?
그렇군요. 제자들의 생존을 보장하신 게 미래의 복음 전파를 위한 계획이었다.
그렇죠. 베드로가 그렇게 부인하는 와중에도 예수님은 더 큰 그림을 보고 계셨던 거죠.
그 후에 이제 안나스한테 신문을 받으시는데 거기서도 당당하시다가 뺨을 맞기도 하시고. 네, 내가 세상에 드러내놓고 말했다 하시니까 아랫사람이 치죠. 결국 안나스는 예수님을 결박한 채로 사위인 가야바에게 보내고요.
요한복음은 그 산헤드린 공회 재판 내용은 좀 건너뛰고 바로 빌라도에게 넘겨지는 장면에 집중하죠?
네, 근데 여기서 정말 아이러니한 장면이 나와요.
어떤 거죠?
유대 지도자들이 빌라도 관저 안뜰에는 안 들어가려고 해요. 유월절 만찬 전에 이방인 집에 들어가면 부정해진다고.
아, 율법을 지킨다고?
네, 그러면서 자기들이 지금 뭘 하고 있어요? 진짜 유월절 어린 양이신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고 있잖아요.
와, 진짜 아이러니네요. 그 형식은 지키면서 정작 그 의미의 실체는 죽이려 하다니.
그쵸. 자신들이 지키는 절기의 참된 의미를 전혀 몰랐던 거죠.
결국 요한복음 18장을 쭉 보니까 예수님이 그냥 힘없이 끌려가시는 게 아니라 모든 상황을 다 아시고 주도권을 가지고 우리를 위해서 기꺼이 그 길을 가시는 모습이네요.
맞아요. 능동적인 주권자로서의 모습이 굉장히 부각되죠. 물론 베드로를 보면 인간이 얼마나 연약한지도 보이지만
그 연약함 속에서도 제자들을 보호하시고 미래를 준비하시는 예수님의 큰 계획이 또 보이고요.
네. 그래서 이 해설은 결국 이 모든 걸 이해하는 열쇠가 예수님의 대속적인 죽음 그리고 부활에 대한 믿음이라고 말해요.
아, 그 믿음이 있어야 이게 단순한 체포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를 위한 구원의 드라마로 보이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그게 핵심이죠.
자, 그럼 청취자분들께 마지막으로 한번 생각해 볼 질문을 던지면서 마무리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좋습니다.
하거든요. 이야기의 진짜 결말, 그러니까 예수님의 부활을 우리가 안다는 것이 오늘 살펴본 이 고난, 또 어떻게 보면 실패처럼 보이는 이 순간들을 이해하는데 어떤 변화를 가져다 줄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